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빠르게 퍼지고 있는 대구 현지 상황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.
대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제 무더기로 발생을 하자 대구 시민들은 긴장된 표정 속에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
재확산되면서 또 많이 불안해진 거예요. 다시 또 예전처럼 무급 휴가로 이렇게 되지 않을까? 이런 불안이 항상 일자리 고용 불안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죠. 저는 지금 유치원에서 보조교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원장한테서 통보를 받은 게 이월 한 마지막 주 목요일쯤 연락을 받았어요. 코로나가 대구에 지금 되게 확산돼서 유치원이 개원을 못한다. 휴가를 들어가야 되겠다. 처음에 그 소리를 들었을 때는 이게 이렇게 길게 갈 거란 생각은 누구도 못했고 유치원이 개원을 하면 다시 일을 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달을 지났는데 한 달 이후가 되니까 마음이 좀 불안해지는 거예요. 원에서는 전혀 연락이 없더라고요. 그냥 계속 뭐 기다려보라는 식으로, 안 그러면 퇴사를 할까? 그래서 실업급여를 받는 게 안 낫겠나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무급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고용센터도 가보고 하니까 고용안정지원금 이런 제도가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. 그래서 원장님께 전화를 했죠. 이런 제도가 있더라. 그러면 사업주가 뭐 십 퍼센트 부담하고 구십 퍼센트까지 정부에서 지원해준대. 이걸 좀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원에서는 서류 준비하고 이런 게 막 골치 아프니까 저보고 다 준비해오라 그러더라고요. 좀 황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 근로자를 위한 거니까 그러면 내가 알아보겠다. 그래서 제가 고용센터를 왔다 갔다 하고 상담하고 하면서 그때 조금 서운한 마음이 좀 많이 들었죠. 그래도 같이 몇 년을 몸담은 회사, 직장인데 사업자 부담금 십 퍼센트도 저희 보고 부담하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뭐 그 십 퍼센트 뭐 내지 이런 마음을 갖고 저희끼리 의논을 했거든요. 그렇게 해서라도 그게 고용유지 지원금을 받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저희 내부에서 그런 말이 나왔어요. 고용유지 지원금을 신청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이런 직장에 계속 다녀야 하나 이런 회의감도 좀 들었어요. 그래도 중장년 여성들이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텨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다렸는데 대구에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유치원이 일부 개원을 했는데 일부 두 분은 복직을 다시 일을 하면서 개원을 하면서 일을 했는데 저하고 다른 선생님 두 분이 일을 못하게 됐거든요. 근데 저희한테 따로 뭐 이런 그것도 없고 그냥 기다려보라 이런 그러면은 저희들 그럼 고용유지지원금을 신청해달라니까 생각 좀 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럼 저희들 출근하게 해달라니까 와도 할 일이 없다고 그냥 무작정 무급으로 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너무 답답해서 노동청에 상담도 해보고 해보니까 개원을 한 상태에서는 저희 쪽에 휴, 휴업수당을 줄 수 있는 제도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저희가 원장님한테 또 얘기를 했죠. 저희는 휴업수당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니까 달라고 하니까 자기는 바빠서 그런 거 알아볼 시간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다고. <laughs> 휴업수당에 대해서 진정을 넣는다고 말했지만 지금 실행이 못 옮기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 코로나가 다시 대구 쪽은 좀 잠잠하지만 서울 쪽이나 이쪽에 재확산되면서 또 많이 불안해진 거예요. 다시 또 예전처럼 무급 휴가로 이렇게 되지 않을까? 이런 불안이 항상 일자리 고용 불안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죠.
정책은 어떤 것들이 뒤에 되면 그런 게 좀 없어질까요?
고용안정유지지원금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것 자체도 저희는 몰랐고, 설령 내가 이걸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사업주가 그게 허-, 자기가 안 해준다 그러면 저희가 못하는 상황이거든요. 사업장에서 못 해주겠다 했다면은 그런 제도도 저희들한테 전혀 이제 무용지물인 거죠. 저희 같은 근로자한테는 사실 그림이 떡이라는 거예요. 그게 진짜 제도적으로 의무화된다는 그런 게 있고, 그리고 근로자들한테 그런 내, 어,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거를 좀 많이 홍보를 해주고, 사업장에도 그런 제도를 활용해서 그 고용 안정을 할 수 있는 이런 게 교육이나 뭐 이런 홍보 같은 게 좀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정규직인 정교사는 출근을 하고 비정규직인 교사는 출근을 못했잖아요.
그렇죠.
그 상황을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.
네. 정교사들은 어차피 교육부에서 인건비나 이런 수당 지원을 받기 때문에 애들이 없어도 유치원에 와서 뭐 저 안에서 뭔가 할 수 있는 일을 이런 일을 하는데, 저희 같은 보조교사 그리고 운전기사, 조리장 같은 경우는 저희 손이 필요 없는 게 무조건 무급으로 들어가라 그러고 저희가 답답해서 전화를 하고 이런 상황이니까, 그리고 이 상황이 어떻게 끝-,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항상 불안했었죠.
이런 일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?
한 명이나 두 명 같이 이렇게 일하는 사업장은 그런 것도 제도가 안 되잖아요. 이게 만일에 갑자기 이렇게 무급으로 안 그러면 해고 되, 되더라도 지금 어떻게 구제할 방법이 없는데 그런 거 보면 되게 지금 안타깝고 황당할 것 같거든요. 그 제가 직접 겪어보니까 그 감, 불안감 알겠더라고요.
잘 살아남은 당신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?
어떤 동료들이 아, 고맙다고, 저 베스엠 아니었으면 이런 거 있는 줄도 몰랐다고, 이런 제도가 있는 줄도 몰랐다고. 물론 저의 이익을 위해서 했었지만 다른 동료들도 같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되게 뿌듯하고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